반찬통이 있어. 뚜껑이 괜찮아.
야, 감자채볶음 너무 맛있다.
아, 맛있다. 아주 적당하게 볶았어.
맛있네.
정서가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슬기로운 산촌생활에 나온 감자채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슬기로운 산촌생활 첫 화에서 저녁 메뉴를 집도한 전미도 배우님이 밑반찬으로 감자채 볶음을 만들었는데요. 김대명 배우님이 아주 맛나게 볶아서 훌륭한 메뉴로 거듭났습니다. 맛을 본 멤버들도 너무 맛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아서 방송 화면을 토대로 따라 만들어봤습니다. 레시피 함께 보시죠. 먼저 껍질 깐 감자 한두 개를 채 썰어줍니다. 0.5cm 정도 두께로 편 썰어준 다음에 또 비슷한 두께로 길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. 감자 크기에 따라 양이 다른데 전 1개 반 정도 사용해줬습니다. 감자 채 썰기가 끝나면 나중에 감자끼리 엉겨붙는 걸 막기 위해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빼줍니다. 이 사이에 색감을 위해 당근 3분의 1개도 비슷한 크기로 채 썰어주시고 양파 2분의 1개도 역시 채 썰어서 준비해줍니다. 물에 담가 놓은 감자는 물속에서 한 번 더 휘저어주면서 남은 전분기를 뺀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물기를 잘 털어서 체에 받쳐주세요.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 넉넉히 둘러주고 예열되면 감자 먼저 넣어서 볶아줍니다. 확실히 전분기를 충분히 빼줬더니 서로 잘 안 달라붙네요. 감자들이 기름을 둘러 윤기가 좀 나기 시작하면 준비한 당근과 양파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. 충분히 볶아주다가 소금 3분의 1스푼 넣어서 간을 해주고 후추도 톡톡 넣어줍니다. 소금과 후추는 간 봐가면서 취향 따라 양 조절해주시면 됩니다. 조금 더 볶다가 마지막으로 깨 넣고 마무리하면 되는데 뚜껑을 반대로 열어서 대참사가 일어났네요. 이제 불 끄고 접시 담아주면 됩니다. 감자, 당근, 양파의 색감도 좋고 윤기도 나는 게 먹음직스럽네요. 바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익힘 정도가 적당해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 간도 딱 적당하게 잘 됐네요. 전미도 배우님 스타일대로 간장 안 넣고 소금만 넣었더니 깔끔하면서도 담백한 감자채 볶음이 탄생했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요리들을 선보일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